셋, 넷. 충성 아모띠입니다. <laughs> 자, 오늘은 벤치프레스 최대 몇 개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100 정도는 또 해줘야 되는데 부상자들도 있고 해가지고.
저 때문에 근데 낮춰서 하시는 거예요?
그쵸, 형님 다치면 안 되니까.
그렇게 안 해도 돼. 날 빼고 해.
안 돼요. 같이 해야 돼요.
난 벤치도 근데 약간 배로 해.
네.
벤치프레스 알아? 벤치프레스?
욕을 먹을 수도 있지만 어떻게든 상관없어요. 그냥 가슴 터치하고 그냥 무조건 들어 올리기만 하면 돼.
배는 안 돼?
아, 상관없어요. 배 터치해도 돼요.
어, 배 돼.
어떻게든 그냥 밀면 돼, 누워서. 그래서 벤치 장인분을 한번 모셔보겠습니다. 박수!
저는 강승민 운동일지 채널 운영하고 있는 대학원생 강승민이고, 지김님이랑 윤성빈 채널에 나와서 좀 익숙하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오늘 이제 벤치프레스 한번 제대로 해보고 뒤에 좀 탈탈 털리러 왔습니다.
크로스핏도 하셔?
네, 오늘 WOD도 같이 하죠.
기능성 운동도 하셔?
네, 오늘 <laughs> 하는 운동 다 같이 합니다. 하체 운동하고 우리 WOD까지 같이 이렇게 해볼 건데, 승민님은 225파운드로 몇 개까지 해보셨어요?
무서워요 지금. 지금보다 체급이 한 12kg 정도 올라갈 때 52개까지 했던 적이 있고, 최근에는 이제 한 30개 끊겼어요, 계속 항상.
30개. 야, 1RM은 혹시 어떻게 되세요?
1RM도 이제 체급 더 올랐을 때 대회 룰로 200kg까지는 해봤고, 지금은 이제 한 180 정도 할 것 같아요 아마.
아,
440파운드를 우리 데드도 힘들어하는데 그걸 이렇게 미는 거 아니야?
우리 100kg를 5명이서 다 합쳐도 못 이기는.
근데 지금 제가 더 무서워하고 있어요.
네. <laughs> 그러니까 그 뒤에 이제 또 WOD가 있기 때문에 일단 서로서로 한번 주고받아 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자, 그러면 출발! 빈바로 또 연습해야지. 혹시 빈바로도 웜업 하시나요?
뭐 원래는 하는데 해도 돼요.
네. 혹시 안 하실까봐.
그냥 바로 들어가도 되고 해도 되고.
아, 저희는 빈바로 하거든요.
Spartans! What is your profession?
<laughs> 아, 빈바도 웜업 하시는구나.
이거 어디 거예요? 신발 이거 되게 귀엽다.
아, 이거 이지 니트 러너라고 좀 되게 특이한 거라서 이런 거 올 때 항상 신고 해요.
오. 오.
어그로가 좀 끌리더라고요. <laughs>
풀렸어요.
<laughs> 형님 내일 저거 신고 오신 거 아닙니까 혹시?
아, 졸라 귀여워. 오늘 검색 바로 들어가. 이지 뭐라고?
아, 플라이니트 그런 아.
그러니까 니트.
저는 원래 운동 전에 스트레칭이나 그런 거 잘 안 해가지고 자세가 뭐 불편하다 싶으면 더 하고, 자세가 안 불편하면 바로 그냥
12개씩 이렇게도 하십니까?
보중량 찍고 뒤에 올 때 10개씩 해요.
아, 뒤에.
예. 그게 스트렝스 같은 경우에는 큰 에너지를 쓰는 애들이다 보니까 초반부에 해줘야 돼요.
네. 네.
안 그러면 지쳐가지고.
아, 어휴. 오, 뭐야.
이런 거?
이런 거.
야, 야, 나도 한번 해볼까? 어떻게 했죠?
이거 한번 하고 찍어, 하고.
네. 가슴에 닿고 튕겨 올리면서 다리를 다시 내려줘야 돼.
한번 하고. 아, 잠시만! 아!
야, 다친다고.
야, 나 다칠 것 같다. 이거 안 된다.
네. 처음에 하면은 좀 익숙하지 않으신데 튕기고 밀잖아요.
아, 예.
여기 세게 밀어 속도를 붙인 다음에 그 속도에 몸이 끌려가는 거예요.
아, 한번 해봐라.
이건 왜? 너 하는 거 아니었어?
어. <laughs> 안 되지?
일단은 좀 치팅을 쓰려 그러면은 튕겨야 되고 눌렸다가 튕겨 올릴 때까지는 힘을 별로 안 쓰고 있고 여기서 이제 가슴 살짝 위치까지 가슴 쓰고 마지막에 삼두 쓰고 순서 다 나눠가지고 탕탕 튕겨줘야 돼 계속.
아, 네. 네. 아, 마지막에? 아, 가슴만 다 쓰면 안 되고.
셋 다 비슷하게 지치게 딱 유지를 해줘야 되는데 말은 되게 복잡한데 해보면은 템포가 있거든요.
아.
자기한테 잘 맞는 게 그게 찾아져요. 계속 하다 보면.
자, 그러면 준베리, 루이, 찬이, 까로 185, 저 승민님 225파운드 이렇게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원래 5 곱하기 5 하는 무게여가지고 최대한 열심히.
아. 그 5 곱하기 5, 25니까 잘 봐. 가자! 가자! 죽여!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가자! 아홉! 자, 하나 더, 하나 더, 하나 더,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죽여! 야, 다 하겠다, 다 하겠다, 다 하겠다, 열! 자! 밀어! 10개, 10개.
야, 멘탈 잘 됐다.
아니, 햄스트링 아픈 건 잘못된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잘하신 것 같아요.
잘하신 거, 잘하신 거.
<laughs> 네. 보통 5 곱하기 5 하는 무게는 한 7, 8개 정도 되는 게 정상이거든요. 이거 많이 하신 거죠.
까로가 어깨가 안 좋아가지고 적당히 하겠습니다. 제가 보고 뺄게요. 그냥 잡을게요. 안 되면.
적당히는 없어.
가자!
끝까지 간다.
가자! 피지컬 백! 피지컬 백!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와, 하나 더, 하나 더. 가자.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죽여! 가자! 아우, 예, 훔치네.
어깨 안 아팠으면 5개.
내가 어깨 안 아파서 한 30개 했어.
형 몇 개? 14개.
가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이것도 많이 했네.
팔 다 펴야 돼. 안 그러면 끝나.
일곱, 여덟, 아홉, 열, 11, 12. 집중해. 13, 14, 15.
아니, 지금 하나 안 부딪혔으면 훨씬 더 하셨을 수도 있어요. 왜냐면은 이거 하다가 부딪히면 힘이 진짜 훅 빠지거든요. 근데 보통은 이제 툭 치고 나면은 한 두세 개 더 할 수 있어도 힘이 확 빠져요. 이거 익숙하지 않은 사람들은.
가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둘, 넷,
셋, 넷, 다섯, 와,
17개 가자. 17개. 17개.
여섯, 일곱, 오케이. 아, 잘했다.
아니, 다들 몸이 좋으시니까 이게 하면서 피가 몰리는 게 보여서 좋네. <laughs> 저는 잘 안 보이거든요. <laughs> 리프팅 하는 사람들은.
자, 할 수 있다. 할 수 있어!
아침에 풀업 괜찮아요?
가슴 터치 풀업을 120개를 해가지고 지금 약간 상체 힘이 빠졌는데.
가만하고 가만하고.
오케이. 힙합 끝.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세 개다! 세 개다!
성장은 없었다. 아, 귀 아파. 아.
5, 6, 5, 6, 8, 5, 6, 5, 6, 8, 9, 10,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스물, 스물하나, 스물둘, 스물셋, 스물넷, 스물다섯, 스물여섯, 스물일곱, 스물여덟, 스물아홉, 서른, 와, 서른하나, 서른둘! 와.
어우.
와.
아,
와.
진짜.
와.
너무 소름 돋았다 진짜로.
와. 와.
소름이 지금. 소름 이거 찍혀? 소름 찍혀?
와.
다 소름 다 같이 소름 거지?
와, 진짜.
와.
아니.
와.
아, 나도 이거 처음에 이거 부딪혀가지고.
와. 나 깜짝 놀랐어. 근데 멈추는 줄 알았는데.
아니, 같이 하겠지 했는데 그냥 계속 하시더라고요.
여덟. 아, 저도 이제 계속 부딪힐 줄 몰랐는데 <laughs> 자꾸 자꾸 때리게 되더라고요.
와, 개쩐다, 근데.
그죠?
몇 개, 32개 했나?
몰라. 나 이거 카메라로 확인해야 될 거야. 나 숫자 세봐가지고 이거 집중하고 있어갖고.
32개, 32개.
나 까먹었어.
근데
그냥 딱.
그러니까 아니 소리도 안 지르고 그냥 갑자기 조용히 하더라고. 야, 근데 네 명이 다 이러고 봤다니까. 나중에 확인해보면 알겠죠.
아니, 밀 때마다 등이 붕붕 뜨더라고요.
오오오오오오. 원래 그렇게 하는 거야?
아, 이거는 그냥 가벼워가지고서 뜬 거예요. 너무 빨리 미니까. 최대 개수를 재는 거다 보니까 원래는 저도 이렇게 운동을 하진 않고 초반부터 최대 힘으로 미는 게 제일 잘 밀리더라고, 개수가. 나중에는 이제 좀 익숙해지면은 이제 본인 타이밍을 찾는데 그게 익숙하지 않을 때는 그냥 항상 최대, 처음부터. 특히 저는 이제 빨리 지치니까 지치기 전에 최대한. <laughs> 사실 그러면 안 되긴 해, 원래는. 저도.
박수. 자, 마무리할까요?
끝난 거야?
아, 끝났어요. <laughs> 자, 마무리하겠습니다.
와, 뭘 건지 모르게 그냥.
이제 근데 체급 페널티가 일단 있을 거라서 <laughs> 어쩔 수 없어요, 그거는.
아, 체중이 어떻게 되세요, 지금?
저 지금 90kg 후반대 계속 왔다 가고 있어요, 중후반대.
별 차이도 안 나는데.
그리고 일단 또 키가 있으시잖아요.
그거랑 상관없이 그냥
전혀 상관없는 거죠.
아니, 저희는 되게 중요하게 생각해요. 왜냐면 이제 키에 따라서 동일 체중 대비 이게 차이가 너무 많이 나니까 가동 범위도 길어지고 그래서 되게 되게 불리한 요인으로 쳐요. 대신에 이제 키가 크면은 엄청 채울 수 있는 게 많으니까 180cm 정도 되시는 분들 꽉 채워서 나오시면은 120kg 정도.
와,
그 정도까지 채우면 이제 키 큰 게 유리하고 그 아래로 이제 본인 체급에 좀 덜 채우면은 아무래도 키 작은 게 많이 유리하죠.
컨텐츠 원하시는 거 있으면 댓글 달아주시면 또 도전해 볼 테니까 또 많은 댓글 부탁드리고 오늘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충성! 바로 수고하셨습니다.